Nodang`s Lotto Research.
노당입니다. 1194회 추첨이 끝났네요. 3번, 13번, 15번, 24번 이렇게 나왔어요. 이상한 일이 있어요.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흐름이 끝나고 이렇게 오는 흐름이 끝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새로 시작된다고 봤었는데 묘하게 이게 그냥 그대로 이어지고 있네요. 이렇게 안 끝나고 나름대로 혼란스럽고 착각하기 딱 좋게 그렇게 돼 있어요. 예, 뭐 이런 흐름입니다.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요. 조금 더 지켜봐야 가래를 탈 수 있을 것 같으네요. 이만큼 왔으면 이제 바뀔 때가 됐는데 안 바뀌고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어쨌든 이번에도 큰 점수 따지 못했습니다. 자, 다시 또 더 좋은 연구 하기 바라면서 이거 참고하실 분은 캡처해 가지고 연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